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 보도록 합니다. 주지표입니다. 일봉은 음봉이고요. 브이오 값은 감소를 했습니다. 이건 거래량 관련 지표죠. 그리고 이평선 보시면 단기 이평선은 수렴을 했습니다. 별 의미는 없는 거고요. 이십일선과 구십일선, 이건 중기 이평선인데 이건 정배열입니다. 다음 씨오 값과 구십일 이평선을 볼 건데요. 씨오 값은 기준선 위에 시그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일선 위에 일봉들이 있죠. 이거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예, 상승 추세죠. 상승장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가 되겠습니다. 최소한 강보합이 되겠죠. 일목균형표 보시면 구름대 위에 일봉들이 있고요. 구름대는 양운과 양운이 모여 있습니다. 긍정적이죠. 후행스팬 잘 따라오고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볼 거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 발생했습니다. 상승 신호이지만 매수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삼선 전환도와 엠에이씨디입니다. 삼전 상승이고요. 엠에이씨디는 약세입니다. 강보합으로 정리합니다. 피엔에프 차트와 렌코 차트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을 하고 있고요. 렌코 차트도 상승 중입니다. 서로 상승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파라시스템, 파라볼릭사 약세죠. 디엠아이도 약세였다가 지금은 상승장 시그널로 바뀌었습니다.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약하거나 없는데 살짝 고개를 들었죠. 이거는 강세 신호입니다. 파라시스템은 상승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디엠에이 우선 우상향하면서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엠에프아이는 매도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볼 거고요. 역시기곡선입니다. 역시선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수 시그널이죠. 재무표입니다. 올 일 분기 성장성이 좀 문제가 많습니다. 많이 감소했죠. 알오이 값도 좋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일 분기 장사를 잘 못했습니다. SK하이닉스 보도록 합니다. 주지표입니다. 일봉은 음봉이고요. 거래량은 줄었습니다. 이평선은 단기 이평선은 수렴을 했고요. 의미가 없습니다. 중기 이평선은 정배열을 했습니다. 이십일선과 구십일선. 그래서 약세 패턴을 볼 거고요. 씨오 값과 구십일평선을 같이 볼 건데 씨오 값은 기준선에 다 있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십일평선이 위에 일봉들이 모여 있지만 이것도 의미는 없습니다. 일목균형표 봅니다. 양운과 양운, 그리고 이것은 상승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긍정적입니다. 후행스팬도 잘 따라오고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입니다. Stochastic slow 값은 하지만 매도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일목은 긍정이지만 단기적으로는 매도 사인이 나와 있다가 두겠습니다. 삼선전환도 삼전과 맥디입니다. 삼전은 상승, 꽤 오랫동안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상승장입니다. 맥디는 매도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피엔에프 차트와 렌코 차트입니다. 피엔에프 차트의 조정 시그널이죠. 약세 시그널입니다. 이거를 렌코 차트가 똑같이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라시스템인데요. 파라볼릭사 약세고요. 하지만 디엠아이 값은 크로스를 했습니다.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약, 상승 추세가 약화됐죠. 정리하면 약세 신호가 발생했다가 되겠습니다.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 값입니다. 디엠에이 우상향하면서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엠에프아이는 하지만 매도 시그널이죠. 정리하면 디엠에이, 엠에프아이 양 지표 값은 약세 신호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기 곡선입니다. 현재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평균적으로 그렇습니다. 이 경우는 매수 지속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표입니다. 이브이에이 값이 영보다 작은 것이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재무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안정성에서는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정성 이겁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재무 비율, 시장가치 비율 녹록하게 볼 수는 없습니다. 상보 분석을 합니다. 자, 주지표 봅니다. 거래량 일단 증가를 했습니다. 브이오에이도 마찬가지죠. 일봉은 도지 패턴입니다. 그리고 정배열, 이평선 정배열입니다. 긍정적이죠. 상승장 패턴입니다. 하지만 고점에서, 고점이라고 해야 맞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단기 급등을 했고, 어, 그, 그 급등한 일봉이 도지라면 이건 충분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씨오 값 상승, 기준선에서 탈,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십일 이평선 위에 일봉들이 있죠. 이거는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입니다. 일목균형표인데요. 일, 그 구름대의 패턴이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양봉이, 양운이고 여기가 음운인데 이런 패턴은 예, 상승장이 나오기 어려운 패턴입니다. 그렇고 후행스팬이 잘 따라오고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겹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볼 수 있겠는데요. 스토캐스틱 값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이건 상당히 좋은 패턴입니다. 긍정이지만 고점에서 주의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고점에서 도지라서 문제가 되는 거죠. 삼선전환도와 맥디입니다. 삼전 양선을 쌓이고 있죠. 긍정적이고요. 맥디 값도 매수 시그널 나와서 정리 중에 있습니다. 정리하면 삼전과 엠에이씨디는 서로 상승 신호를 발생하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와 렌코 차트입니다. 상승 중이고요. 이걸 확인해주고 있죠. 반대로 렌코 차트의 상승 시그널을 피엔에프 차트가 확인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양전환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디엠아이 값은 매수 시그널, 피디아이가 위에 있습니다. 긍정적이고요. 에이디엑스는 상승 추세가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상승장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디엠에이 단기 우상향했습니다. 이렇게 강세 신호죠. 엠에프아이 값은 역시 매수 시그널 나와 있는데요. 과매수 지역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엠에프아이와 디엠에이 이 두 가지 지표는 모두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지곡선, 역지선은 지금 현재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순수하게 매수 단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무표입니다. 피비알 여긴데요. 조금 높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항목들 쭉 보시면, 특히 재무비율 보시면 긍정적인 게 적습니다. 보자면 부채 비율 이게 상당히 괜찮은데 나머지는 다 꽝입니다. 아무튼 재무비율, 재무, 재무표, 상보의 재무표, 재무표는 매우 불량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보도록 합니다. 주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패턴은 약세입니다. 일봉 패턴 거래량 감소를 했고요. 이평선은 정배열입니다. 하지만 정리하면 강보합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씨오 값 패턴과 구십일 이평선 패턴을 보시면 추가 상승이 가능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일목균형표입니다. 양운과 양운이죠. 긍정적이고요. 후행수편 잘 따라오고 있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입니다. 긍정적입니다. Stochastic slow 값은 미안하지만 좀 꺾였네요. 그래서 정리하면 일목은 긍정이지만 stochastic slow 값은 약세다가 되겠습니다. 굳이 얘기하자면 강보합 정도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선전환도와 맥디입니다. 삼전은 양선이 꽤 많이 쌓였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꺾이긴 했었죠. 상승 신호고요. 맥디 값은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상승장 신호를 유지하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와 렌코 차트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중이고요. 렌코 차트 상승 중입니다. 피엔에프, 피엔에프 차트의 상승을 렌코 차트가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렌코 차트의 상승을 피엔에프 차트가 확인하고 있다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파라 시스템인데요. 피에스에이알, 즉 파라볼릭사는 양전환을 했습니다. 음전환을 했다가 다시 양전환을 했죠. 디엠아이 값은 상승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에이디엑스는 상승 추세였는데 이게 조금 약화됐습니다. 상승장인데 추세가 약해졌다가 되겠습니다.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디엠에이 상승장이고요. 꽤 오랫동안 강세장입니다. 엠에프아이 값은 매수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두 지표는 상승장이고 강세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역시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재무표인데요. 올 일 분기 피비알 값, 주가 순자산 비율 값이 살짝 높습니다. 물론 EBITDA 값은 괜찮고요. 그런데 재무 비율표를 보시면 상당히 괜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무 상황이 좋다라고 하겠습니다. 루닛 분석을 하겠습니다. 주지표입니다. 일봉이 고점에서 도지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반락할 수 있는 패턴이고요. 이평선 정배열이고 거래량 늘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 볼 거고요. 씨오 값은 기준선 돌파를 했고 구십일 이평선 위에 일봉들이 있습니다. 긍정적이죠. 특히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이는 패턴입니다. 일목균형표 양운과 양운입니다. 긍정적이고 후행스팬 잘 따라오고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어, 일목은 긍정적이라고 하겠습니다. Stochastic slow 값은 하지만 좀 꺾였죠. 아쉽, 아쉽지만 현재는 매수 사인이 나와, 나오긴 하지만 좀 늦었습니다.
삼성전환도 맥디입니다. 삼전은 양, 양선을 많이 쌓고 있죠. 엠에이씨디도 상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상승 신호 유지 중이라고 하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와 렌코 차트입니다. 피엔에프 차트는 상승장, 렌코 차트도 상승장입니다. 파라시스템인데요. 피에스에이알 양선이 쌓이고 있고요. 디엠아이 값도 양선이 위에 있습니다. 피디아이가 위에 있죠. 디엠, 디엠 플러스도 위에 있습니다. 에이디엑스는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는 상승이고 강하다고 하겠습니다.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디엠에이는 우상향하면 상승이고 엠에프아이 값도 상승입니다. 서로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시선입니다. 역시곡선 봅니다. 일단 이렇게 움직이죠. 이거는 매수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재무표인데요. 일 분기 실적 좋지가 않습니다. 성장성 꽝이고요. 알오이 값도 꽝입니다. 다만 유보율과 부채비율 이건 좋습니다. 이건 안정성이거든요. 요건 괜찮은데 문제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브이 값이 계속 마이너스였다는 거죠. 회사가 적자인데 네, 금융비용도 못 댈 정도로 적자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상보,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루닛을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